안녕하세요. 하나바이블 청소년부 3과정 2학기 24과 교사교육 영상입니다. 우리 24과의 제목은요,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입니다. 자, 24과의 학습 개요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입니다. 학습 요점 볼까요? 교회는 주님을 본받는다 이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우리 교육 목표입니다. 무엇을 목표를 가지고 교육할 것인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은 말이 아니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믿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본받아 믿는 자의 본이 되었음을 알고 우리도 믿음의 좋은 소문을 내는 삶을 살아간다 입니다. 우리 이러한 목표를 가지고 24과를 가르칠 텐데요. 학습 단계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다 해서 설교 시간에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면 됩니다. 숲을 만나다 해서 네 가지 키워드를 사용해서 배울 말씀의 내용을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웁니다. 네 가지 키워드는 데살로니가 교인들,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음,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나무를 보다입니다. QR코드 영상을 시청하고 난 뒤에 미담은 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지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네 번째, 열매를 맺다. 내 주변에 믿음의 좋은 소문을 들려주고 싶은 친구는 누구이며 그 이유는 무엇인지 나누고 나도 그리스도인으로서 믿음의 본을 보여 좋은 소문이 나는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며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생각하고 결단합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 해서 결심한 것을 하나씩 실천하고 주일에 나눕니다. 그럼 우리 학생용 교재도 한번 살펴볼까요? 24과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입니다. 첫 번째, 숲을 만나다이죠. 자, 네 가지 키워드가 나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음, 모든 믿는 자의 본, 각처에 퍼진 믿음의 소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믿음이 연약했지만 바울의 가르쳐준 신앙을 잘 지켰습니다. 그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랐고요. 그 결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각처에 퍼져서 믿음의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어 그들의 신앙이 각처에 소문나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요. 그 아래도 한번 보겠습니다. 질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나타낸 믿음의 본은 무엇인가요?
자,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 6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기다렸다. 네, 이러한 믿음을 지키면서 믿음의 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 우리 외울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아멘. 그 아래 더 하나바이블 두 가지 문장으로 24과의 말씀을 쪼리고 정리해 놓은 것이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교회는 주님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믿음의 소문이 나도록 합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우리 한번 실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삶에서 어떻게 나누죠? 나무를 보다 역시 QR코드를 통해서 영상을 시청합니다. 그 다음에 미담은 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지에 대해서 나눕니다. 자, 미담은요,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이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이 미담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미담의 특징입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서 나누어 주시고 그 아래 열매를 맺다 보겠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 중 믿음의 좋은 소문을 들려주고 싶은 친구는 누구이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적습니다. 친구라면 친구의 이름을 적는 거예요. 가족이면 엄마, 아빠, 누나, 형, 뭐 할아버지 정확하게 적고요. 그 이유도 한번 나누어 봅니다. 그리고 나서 자, 스텝 2. 그리스도인은 변화된 모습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며 좋은 소문이 나야 합니다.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지, 또 믿음의 좋은 소문이 나기 위해 어떻게 할 것인지 작성한 후 나누어 보세요. 네, 우리 선생님들은 믿음의 좋은 소문이 나고 계신가요? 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믿음의 좋은 소문이 더 나기 위해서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먼저 우리 아이들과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길을 걷다 볼까요? 스텝 2에서 결심한 내용을 하루 하나씩 실천할 요일을 정해 실천하고 난 뒤 주일에 나누어 봅시다. 네, 꼭 나누어 주셔서 체크해 주시고 격려하고 칭찬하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24과 그리스도를 본받는 교회입니다. 우리는요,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는요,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전국에 그리고 전 세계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소문이 나야 돼요. 이번 한 주간 우리 아이들 가르치기 전에 우리 선생님들의 믿음이 우리가 있는 곳에서 소문나는 그러한 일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